감사아니다박 하셔야지 아까네아 잠깐만 어, 아, 아까 춤췄지 아, <목소리> 아유 오랜만에 보니깐 아어 이쪽으로 맨날 오, 마스크 아, 쓰시면 안 답... 더라 안녕하세요 박민나 앞에서 춤추는 거 봤어? 봤어 그래 지 그래 그 고생 많이 하셨어 그 오늘 서울올라어디까요가리안 돼. 그렇게 하고 있어. 이렇게 하고 있어요? 이렇게 라고 멋있다. 여기 쪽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니세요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 네. 장비 정리할게요. 네. 조심해서 네. 가세요. 조심해서 가세 이동. 해 네, 이제 저장하시겠습니다. 이동하실게요, 이제. 해